안녕하십니까. Guten Tag. Woher kommst du?
Aus Kassel.
카셀은 200, 쾰른에서 한 250km 떨어진 지점입니다.
Also bei Korbach bei Kassel.
Wie alt bist du?
57.
57살인데 das Rückenschmerzen으로 허리 통증으로서 Wie heißt das mit Bandscheibenvorfall oder?
Nein, ich hatte also starke Rückenschmerzen in der Lendenwirbelsäule und am Fuß starke Schmerzen.
Ja, okay. 요추의 통증을 오래 가지고 있었고 발바닥에 여기에 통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Wie lange Jahre?
5 Jahre.
5년간 아팠는데 heute ist dritte Mal, ne?
Dritte Mal.
두 번 치료받고 발은 100% 없어졌고 허리는 85% 없어졌답니다. Zeigst du mal kranke Symptom.
Also, hier am Fuß hatte ich ganz starke Schmerzen hier an der Innenseite. Wenn ich ein paar hundert Meter gegangen bin, konnte ich nicht mehr laufen, musste ich stehen bleiben vor Schmerzen.
스톱. 손가락으로 가리킬까? 여기가 아파가지고 200~300m 걸어가면 서서 기다려야만 했답니다. 그게 1년 반 됐다고 합니다. 오케이? Und Rücken?
Und Rücken, im unteren Rücken auch starke Schmerzen bei der Arbeit. Ich bin Gärtner von Beruf, ich habe also eine schwere Arbeit und da hatte ich ständig Schmerzen im unteren Rücken.
야.
Und ich hatte eigentlich nicht gedacht, dass das von den Füßen kommt, aber es ist von den Füßen gekommen.
야. Und 허리가 5년 동안 아팠는데 자기는 정원사로서 무거운 일을 하는데 계속 아프다가 마지막 2년 동안은 심하게 아파졌고 요 몇 달간은 200m만 걸어가도 허리가 아파서 발을 못 움직였답니다. 근데 그 원인이 저 발바닥에서 온 거는 자기도 몰랐답니다. 지금까지 의사들이 원하는 코티손 척추에다가 주사 놓는 거를 이 사람이 거부했고 수술도 거부하고 이 깔창을 4년 동안 했는데 그것도 내버렸습니다. 그리고 저한테 와가지고 신발이 치수가 5개나 큰 거, 그러면 한 4cm가 앞보다 옛날보다 큰 신발로 바꾼 것이 주 원인이었습니다. 지금 두 번째에 몸 전체의 통증은 발은 하나도 안 아프고 허리는 이제 정상적인 상태로 일하게 된 것이 너무 기쁩니다. Das war toll, ne?
Das war ganz toll.
야?
Ja, ich bin sehr glücklich und zufrieden.
자기는 대단히 행복하고 정말로 기쁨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빨리 치료될 줄은. 이런 치료는 바로 이 사람이 주사를 맞지 않고 수술하지 않고 깔창을 치워버렸고 구두를 바꿨기 때문에 자연 상태이기 때문에 두 번에 이렇게 거의 완치의 효과를 보게 된 것입니다. 자, 이철이 배웠지. 발가락에 힘이 없을 때 테스트하는 방법.
자, 그리고
지금은 세지? 왔을 때는 이게 힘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Erste Mal hier keine Kraft, ne?
Keine Kraft.
처음에 왔을 때는 힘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자, 이철이 얼굴도 보여줘라. 야, <laughs> 많이 배웠어요. 아주 많이 배웠지?
네.
자, 또 발가락 테스트.
아,
지금 무지하게 튼튼해졌지?
네.
그 다음에 그 발바닥 아팠던 거.
그리고
요렇게 테스트하면 눌러보는 테스트. 처음에는 이게 멀렁멀렁했죠? 자, 그건 어디 치료하지?
여기가 문제가 생긴다면은 이쪽으로 해서 네, 풀어줍니다.
여기 중간 큰 오큰 기다란 뼈 있지? 이게 긴 뼈. 뭐라 그러지? 뼈 이름이?
중족골이라고 합니다. 네.
그 관절 사이에 있는 Prepare differential receptor를 자극합니다. 그 요산 통증이 일으키는 거하고 같은 위치입니다. 자, 해보세요. 고개 더 많이, 고개 저 푸주 포인트야. 오케이. 그리고 앞으로 쭉 나가야지. 그 다음에 앞으로 나가고. 그리고 발바닥 족저근 막령처럼 눌러주고, 꽉 눌러주고, 딱 눌러주고, 오케이.
네.
Die erste Behandlung, da war weg, ne?
Ja.
1년 반 동안 바로 그 지점이 아팠던 것이 처음 이철이가 치료하고 나서 없어져 버렸습니다. 또 추가로 또 하는 데는 어디지?
네. 요 바깥쪽에
거기 어딘가 뼈가?
뭐 비골도 약간 앞쪽 밑에 쪽으로 해서 이렇게 치료.
오케이, 그 지점으로. 그러고 나서 두 번 치료받으니까는 허리 통증은 Rückenschmerzen 85%, 90%, jetzt nichts mehr.
Ja, ja. Weg. Nichts mehr.
야, 그러니까 4년 동안 아파서 조금 더 있는 것처럼 느끼는데 실제는 거의 다 없어진 겁니다. Zuerst mal auf Koreaner, über Koreaner, über deine Dekoration.
Also ich jetzt in Deutsch.
Ja, Deutsch sprechen, ich übersetze.
Ja. Also, ich soll jetzt nochmal erzählen, alles.
Nee, nee, jetzt, wie geht's dir?
Wie es mir jetzt geht. Mir geht's blendend. Mir geht's sehr gut.
Ja, ja. Und sehr 좋답니다.
Ja, ich habe auch Ihr Buch gekauft. Da bilde ich mich weiter.
야.
Es ist sehr interessant geschrieben.
책을 사가지고 보니까 너무 흥미가 많답니다. 자기하고 분야는 다르도. 그러나 이런 병은 다시 재발하지 않습니다. 원인이 신발에 있었고 깔창을 없앴고, 왜 이렇게 치료가 빨리 되어졌냐 하면 Das keine Kortison Spritzen, ne?
Keine Kortisonspritzen, keine Operation, nichts.
Gar nicht da. 야, 바로 이 사람은 척추 쪽에 코티손 신경뿌리 주사 놓는 거를 거부하고 일체 약품 주사 놓는 거 거부하고 통증 속에 살았습니다. 그래도 이게 자연 상태이기 때문에 한두 번 치료로서 금방 되어지는데 여기 코티손을 여기 맞거나 그런 사람들은 치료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코티손 가져오면은 아프더라도 참으십시오. 지금 여기 이철이라는 학생이 열심히 배워가지고 이철이 얼마나 이런 거 같은 거 간단하지 이제?
네, 간단합니다.
어? 어? 배워보니까 참 간단하죠? 어처구니 없이.
네.
얘기 한마디 해봐.
생각보다
이거 비디오로 배울 수가 있을까?
비디오로 배우는 거로는 한계가 많이 있습니다. 실제로 여기 와서 보고 배우는 게 영상에서 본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걸 담고 있어가지고 비디오로는 조금 한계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백문이 불여일견. 한번 듣는 것보다는 보는 것이 낫죠. 그러니까 책보다는 비디오 필름이 훨씬 낫습니다. 근데 비디오 필름으로 다 못 봅니다. 여기 옆에서 실제 일하면서 손가락질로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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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르쳐주면서 배워지는 겁니다. 그래서 백문이 불여 111견입니다. 알아들으셨어요?
네, 알겠습니다.
예. 이제 몇 주 남았지? 한국 가려면 2달?
네, 한 2달 정도 남았습니다.
2달 정도 되면 한국 가서 이렇게 아픈 사람들 치료해줘요.
네, 알겠습니다.
예?
네.
어? 우리가 치료 못하면 이 사람은 인생이 고장나.
네.
하도 아프니까 결국 수술하고 주사 맞는 거야. 우리의 손에 수없이 많은 사람들을 해방시켜 줄 수 있는 손이 돼야 돼요.
네, 알겠습니다.
명심합시다 우리 다들.
네.
자, 고맙습니다.
맞습니다.